황혼의 나이에 영어 공부에 푹 빠진 이들이 있습니다. 서울가톨릭여성연합회 회원들인데요. 육칠십 대인 이들은 평소에 갈고 닦은 영어 실력으로 그동안 국제 행사에서 안내봉사도 해왔습니다. 이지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서울 중구 명동 가톨릭회관 오 층, 육십에서 칠십 대 여성 신자 십여 명이 진지하게 영어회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영국인 강사 마이클 신스 씨와 로자문드 필처의 소설 조개 줍는 아이들을 함께 읽으며 자신의 의견을 영어로 자유롭게 나눕니다. 이들은 서울대교구 가톨릭여성연합회 회원들로 원어민 영어회화반 고급반 학생들입니다. 매주 두 시간씩 영어회화 수업을 들으며 학구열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서울가톨릭 여성연합회가 영어회화반을 개설한 건 천구백팔십육 년 팔팔 올림픽 대회를 앞두고서입니다. 당시 가톨릭 여성연합회는 올림픽 조직위원회에 봉사를 신청했고 봉사활동을 위해 영어회화반을 꾸린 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개 반으로 시작한 영어회화반은 현재 초중 고급반으로 나뉘어 총 열두 개 반으로 늘어났습니다. 외국어 공부가 치매 예방에 좋아 인기가 많습니다. 그동안 이들은 천구백팔십구 년 서울에서 열린 제사십사 차 세계 성체대회를 비롯해 이천팔 년 서울에서 열린 세계 가톨릭 여성연합회 아시아 태평양 총회에서도 봉사자로 뛰었습니다. 이천구 년 김수환 추기경 선종 당시 외교사절단의 조문을 도운 기억은 아직도 가슴 벅찬 기억입니다. 이들의 영어 실력은 수준급입니다. 이들은 이천십 년부터 외국 소설을 교재 삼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을 읽어왔습니다. 여성연합회 회원인 이들은 각 본당에서도 구역장 반장으로 봉사하며 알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장 또 좋은 점은 이렇게 저희 멤버 중에 또 파워 블로거도 계셔가지고 저희가 봄, 가을로 또 여행도 가고 이렇게 생활 나누기를 하면서도 서로의 단점 이런 것도 잘 이렇게 잘 감싸 안으면서 친구처럼 언니처럼 예, 이렇게 가는 게 참 좋아요.
십 년 넘게 공부해온 홍인아 씨는 가톨릭 신자와 서로 통하는 교류감이 좋고 원서를 읽으며 느끼는 감동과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요새 굉장히 그 치매가 외국어 공부를 함으로써 이게 더디 진행이 더딜 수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본의 아니게 또 덤으로 한 가지를 더 얻었구나. 그래서 올 때마다 이 세 가지 때문에 참으로 기쁩니다.
cpbc 이지혜입니다.